아재인 듯 아재 아닌.
아재둘룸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7월 달에 두두님과 아재둘룸을 찍으러 왔습니다. 잘 지내셨나요?
예, 잘 못 지냈습니다. 뭐 요새 되게 바빠가지고 개인적인 일이 바빠가지고 스트레스 많아가지고 잘 못 지냈지만 오늘은 이제 항상 아재둘룸 찍는 날은 기분 좋게 옵니다.
아, 네. 아, 고맙습니다.
예,
바쁘셔서 그런지 좀 수척해지신 것 같기도 한데 오늘은 이달의 인물을 할 건데요.
예,
이달의 인물은 누군가요?
예, 여기 보시다시피 뭐 벌써 지금 7월 중순인데도 뭐 굉장히 많은 후보의 인물들이 있었어요. 아시다시피 뭐 많은 그 화제 인물들이 있었는데 이번 달은 윤석열 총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네, 그럼 한번 소개해 주시죠.
예. 일단 윤 총장이 뭐 이미 굉장히 널리 알려진 검찰총장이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모든 국민한테 인지도가 높은 검찰총장이 역대 최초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아실 텐데 간략하게 이제 이분의 약력과 뭐 살아온 그 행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이분은 1960년 61년 2월생이고요. 그 빠른 6일이라서 60년대생들하고 같이 이제 학교에 들어가서 서울대 법학과를 이제 79년도에 들어갔고 79학번입니다. 그때 이제 유명한 일화가 그 80년도 전두환 정부가 이제 5.18 일으키고 그럴 때 그 서울대 법학과 학생들끼리 모의 재판을 했답니다. 그때 이제 윤 총장이 그 전두환 전 대통령한테 사형을 구형함으로써 이제 그게 이제 청와대와 이제 여당 쪽에 들어가가지고 그 윤 총장이 막 도망다니고 그랬었던 일화가 있다고 해요.
음, 미운털 박힐 만한 일을 한 거네요.
예, 예. 그래서 이게 이제 나중에 윤 총장의 이제 미담으로, 좀 영웅담으로 이제 자주 이제 구설에 오르는 이야기고요. 그러다가 그때 이제 그 정부에 조금 미운 털이 바뀌어서인지 사법고시에 쉽게 합격을 하지 못합니다.
음,
그래서 구수 끝에 91년도에 사법고시 합격을 합니다. 그러니까 7, 9년도에 대학 들어갔으니까 12년 만에 이제 사법고시 합격한 거죠. 굉장히 오래 걸린 거고. 그리고 이제 그 23기 사법연수원을 졸업하는데 당시에 연수원 동기들이 굉장히 화려한데 뭐 이정열 변호사, 박범계 의원, 주광덕 의원, 조윤선 전 장관, 그리고 강용석 변호사, 뭐 이름 되면 알만한 뭐 유명인들이 많이 있었죠.
음,
그래서 그 94년부터 검사 생활을 시작한 윤석열 총장이 제일 처음 이제 이름이 오르게 된 거는 99년도 김대중 정부 때입니다. 그때 이제 서울중앙지검으로 발령이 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좀 권력 최상층 그 특수수사를 맡게 되는데 그때 박희원 치안감이라는 굉장히 실세 중 실세를 그 집요하게 수사해서 구속시키고 징역까지 받아냄으로써 그때 윤석열이라는 이름이 가장 알려지게 됐고, 이제 그때부터도 윤석열은 좀 그 권력의 실세까지도 뭐 눈치 보지 않고 수사한다는 이제 이런 그 하마평이 있었던 게 참여정부 때, 그 노무현 정부 때 또 노무현 전 대통령의 좀 실세였던 그 안희정 전 지사라든지 뭐 강금원 씨라든지를 또 수사를 끝에 이제 구속시킨 일도 있고요.
음, 음,
그리고 또 윤석열이란 이름이 가장 또 이제 널리 알려지게 된 게 2006년도에 그 현대자동차 비자금 수사를 하면서 당시에 그 재벌 총수를 구속시킨다는 게 그 상상하기 힘든 일이었는데 그 윤 총장이 당시 검찰총장한테 편지까지 손으로 편지까지 써가면서 이 정몽준 회장을 반드시 구속시켜야 한다라고 강력히 주장해서 그 구속을 시켰던 이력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그 윤 총장이 승승장구하다가 좀 고난에 이르게 된 게 이제 박근혜 정부 들어서서 국정원 댓글 수사를 지휘하게 되면서부터입니다. 그때 이제 그 국정원 댓글 수사는 당시 출범한 박근혜 정부의 굉장히 큰 아킬레스건이었고, 그 박근혜 정부의 좀 정당성 자체를 위협할 수 있는 거였기 때문에 그 정부 여당이 총력전으로 나서서 이 수사를 제대로 못하게 하려고 방해를 하고, 당시 법무장관 이제 황교안 씨와 당시 검찰총장이 이제 윤 총장의 수사 지휘하는 거를 좀 방해하고 그 억압하죠. 그래서 당시에 이제 국정감사 때 윤 총장이 국회 나와가지고 그 유명한 말을 하죠. 저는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습니다. 그 말을 남기고 바로 좌천돼서 지방으로 내려가고 한 3년간, 4년간 이제 좀 이제 고난의 시기를 겪습니다.
음.
그러다가 2016년도에 뭐 다 아시다시피 최서원 박근혜 게이트가 터지면서 박영수 특검이 이제 출범하면서 당시 박영수 특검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낮았어요. 어차피 뭐 특검 그냥 흉내 내는 듯 하다가 그냥 흐지부지 끝나겠지. 근데 박영수 특검이 그 지방에 내려가 있던 잊혀져 있던 윤석열을 수사팀장으로 스카우트하면서 와, 이 특검 이번에 한번 제대로 되겠구나라는 굉장히 기대가 높아지고, 뭐 기대에 부응하듯 뭐 윤 총장이 뭐 문형표 보건복지부 장관 그리고 삼성과 정유라의 관계를 파헤쳐가지고 결국 이재용 회장을 부회장을 구속시키는 데도 성공하고 결국에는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까지 이르게 됐죠. 그래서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그 이쁘게 보고 아, 이 사람은 강직하고 수사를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구나. 그래서 눈여겨보고 있다가 바로 문재인 대통령이 출범하자마자 그 지방에 있던 윤 총장. 그래서 이제 특검 수사팀장 하던 윤 총장을 서울지검 검사장에 앉힙니다. 굉장히 파격적인 승진 인사였고, 그 이후에 이제 윤 총장의 문 대통령의 기대에 화답이라도 하듯 뭐 자기가 이제 4년 전에 하려다가 못했던 국정원 댓글 수사 그를 끝마쳐가지고 결국 그 최정점에 있던 이명박 전 대통령도 구속을 시키고, 뭐 양승태 그 사법농단 수사를 또 진행해가지고 양승태 대법원장도 구속을 시키고, 그리고 그 적폐청산을 위한 당시 자유한국당 쪽 그런 쪽 수사만이 아니라 내부에 당시 이제 청와대의 첫 정무수석이었던 전병헌 수석의 비리까지 철저하게 수사해서 그분을 이제 경질시키는 것까지 하면서, 아, 역시 윤석열은 뭐 네 편 내 편 가리지 않고 원칙에 따라서 수사를 하는 검사다. 그래서 당시부터 이제 차기 검찰총장으로 하마평에 오르다가 그 결국 2019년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마음에 구상하고 있던 그 검찰개혁의 쌍두마차 윤석열 조국이라는 그 그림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먼저 2019년 7월에 윤 총장을 굉장히 또 이것도 파격적인 인사로, 기술을 뛰어넘은 인사로 그 검찰총장에 내정하고 뭐 인사청문회를 거쳐서 검찰총장에 취임을 하죠. 근데 이제 그때까지만 해도 이제 뭐 우리 석열이 뭐 믿는 윤석열 총장 했는데, 그 문 대통령이 구상하고 있던 검찰개혁의 퍼즐 중에 한 조각이었던 조국을 윤 총장이 처음부터 이제 비토하고 굉장히 자기만의 그 저돌적인 스타일로 뭐 조금 이제 반감을 일으킬 수도 있는 뭐 압수수색이라든지 뭐 집안에 이제 정경심 씨하고 이제 딸만 있는데 막 검사들이 밀어붙여가지고 다 수사한다든지 뭐 그래서 그 친문 지지자들의 반감을 불러일으키면서 이때부터 이제 약간 그 윤석열이 과연 우리 편이냐 내 편이냐 뭐 이런 의문이 있다가 지금은 이제 완전히 뭐 돌이킬 수 없을 만큼 갈등이 심해진 단계까지 오게 된 거죠. 뭐 많은 소리가 있지만 좀 압축해가지고 말씀을 드렸고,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는 윤석열 총장의 좀 약간 영웅적인 그 광폭 행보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그 윤 총장의 약점이 또 있습니다.
네.
뭐 개인적인 약점인데요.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게 이제 부인과 장모에 대한 의혹이죠. 그 윤 총장이 52세의 나이로 되게 늦장가를 갔어요. 그래서 그 결혼 상대가 김건희 씨라고 12살 차이가 나는 굉장히 미모의 그 자산가 아내를 얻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그렇게 뭐 깨끗한 분이 아니었다는 게 그 특히 뉴스타파의 그 탐사보도로 인해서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됐고, 이게 언제 터질지 모르는 내관이기 때문에 지금 구속이 아니 지금 이제 고발이 된 상태고, 뭐 총장의 측근에 대한 수사이기 때문에 과연 검찰이 얼마만큼 움직일지 모르겠지만 고발이 된 상태고, 이제 어떤 결과가 나오냐에 따라서 윤 총장의 또 그 입지가 흔들릴 수도 있고요. 그 윤 총장 개인으로도 윤우진 전 용산 세무청장 비리와 연루됐다는 또 의혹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음,
여기까지 간략하게 이제 윤 총장이 걸어온 길과 저 약간 개인적인 아킬레스건 약점이 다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어, 되게 재미있네요. 일단 들어보니까 이 윤석열 씨가 살아온 삶이 바라보는 시각에 따라서는 영웅적으로 보일 수도 있고 또 단점, 약점들을 들어보면 양면적인 걸 보니 또 다른 정치적인 인물들하고 다를 게 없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